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종합병원 내과 전공의 이 년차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작년에 내과 일 년차로 처음 들어왔을 때 첫날 맡은 입원 환자 수가 어, 사십칠 명이었습니다. 입원 환자 수가 사십 명이 넘어가면은 거의 집에 가기 힘들고 가더라도 밤 열 시, 열한 시 돼야 이거 점심도 먹으러 갈 수가 없었고, 어, 다행히도 올해부터는, 어, 병원 내부 방침이 주치의당 삼십 명까지만 보자 이렇게 해서 많이 나아졌긴 했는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한 명, 주치의 한 명당, 어, 입원 환자 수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이 딱 적당하지 않은가. 물론 주치의로서 환자 이름을 당연히 기억을 해야 되는데, 어, 어, 요즘은 다행히 환자 수가 삼십 명 제한이 걸려서 거의 다 기억을 하지만 환자 수가 어, 사십 명 넘어가는 경우에는, 어, 한 정말로 기억하기 힘들다. 아, 출력한 차트를 들고 다니면서, 어, 그렇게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어, 작년 일 년차 때 입원 환자 수 사십 명 이상 볼 때는, 어, 점심을 먹기 위해 지하 식당에 내려갈 시간 자체가 없었습니다. 정말 눈코 뜰 새가 없이 바쁘고, 어, 거의 뭐 저녁 때쯤 되면은 속옷이 다 땀으로 젖을 상태였기 때문에 뭐 초코, 병동에 있는 초코파이나 두유 등으로 간단히 때우든지, 어, 덕분에 제가 작년에 살은 육 킬로그램가 빠졌는데요. 그래도 다행히도 올해는 입원 환자 수가 삼십 명 제한이 걸려서, 어, 점심 식사는 특별히 문제되는 상황이 아니면은 챙겨서 먹고 있습니다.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입원 환자 수가 그 전공의가 밥을 먹냐 못 먹냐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아, 오늘은 정시에 퇴근합니다. 정시에 칼퇴근을 하는데요. 어, 어저께 일요일 아침부터 제가 중환자실 당직을 섰고요. 어, 지금은 월요일 점심시간으로, 어, 현재 이십팔 시간째 연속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내과 전공의는 어, 당직 근무와 다음날 정규 근무가 연속되기 때문에 총 삼십삼 시간에서 삼십오 시간 연속 근무를 하고 퇴근하게 됩니다. 어, 스무 살 때는 밤을 새도 멀쩡한 경우가 많았는데, 어, 제가 좀 나이가 많은 전공이다 보니까 밤을 꼴딱 새면은 그 다음날 회진 때 좀 조는 경우도 있고, 하, 몸 상태가 많이 녹초가 되는 것이 좀 사실입니다. 오늘도 무사히입니다. 오늘도 무사히 환자분들도 회복이 되시고, 어, 저도 큰일 오늘 없기를 바라면서 항상 그렇게, 어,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병 낫고 퇴원하시면서, 어, 편지 써주시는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편지 읽을 때마다, 어, 힘이 나고 자주 읽고 있습니다. 어, 작년 이천십팔 년 친절 의사상을 병원에서 제가 탔는데요. 어, 그 환자분들 덕분에, 어, 받았습니다. 닥터하우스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원인 모르게 여기저기가 아픈 환자를 결국에 정확하게 진단해서 확실하게 치료해주는 그런 통쾌한 의사가 좀 되고 싶었습니다. 내과 전공의 생활이 참 힘들지만 보람 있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그 힘으로, 어, 남은 기간 잘 견디고자 합니다.